만렙AM 수학 이 육십 페이지에 오십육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 x는 이에서 극소값이 마이너스 오일 때라고 돼 있죠. 쌤이 지난 시간에 필기해줬었는데 어? 저... 그 뭐라고 해야 돼? 그래프 구해주세요. 극대 극소 구해주세요. 증가 감소 구해주세요. 최대 최소 구해주세요. 방정식 부등식 구해주세요 하면 전부 다 뭐라고 얘들아?
증감.
어, 증감표입니다. 증감표. 아니 뭐 대답한 사람만 하고 나머지 왜 안 해? 어? 속으로라도 해. 속으로라도. 그냥 가만히 멍 보고 있으면 머리 안 들어와. 절대 안 들어와. 알겠지? 대답해야 돼. 틀려도 되니까 대답해. 자, 증감표를 그리면 됩니다. 증감표는 x, f prime x, fx 이렇게 진행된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걸 하기 전에 한 가지 작업을 해줘야 되는 게 f prime x를 미리 구한 다음에 그게 영 되는 값을 찾아줘야 됩니다. 되겠죠? 어, 인강에서 본 거랑 쌤이 지금 말해주는 거랑 연결시켜서 쌤은 최대한 압축해서 이 잔가지들 다 쳐버리고 제일 필요한 것들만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은 인강을 듣고 오면은 훨씬 더 이해가 잘, 잘 된다고. 알겠지? 자, 그래서 아직 x는 이에서 극소값이 마이너스 오라는 걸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는 모르겠어. 신경 쓰지 마. 그냥 극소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무조건 증감표 그리는 거야, 일단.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에이엑스에다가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왔어? 그래서 이게 영 되는 걸 찾아서 그 영 되는 게 만약에 한 군데는 알파고 한 군데는 베타라고 만약에 해보자. 그럼 그 알파와 베타를 여기 x에다가 쓰는데 주의할 점이 뭐? 빈칸 한 줄 알파, 빈칸 한 줄 베타, 빈칸 한 줄 요렇게 끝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겠죠? 이렇게 하고 나서 알파일 때 f prime x가 얼마? 영 되는 거죠. 영 되는 걸 찾은 게 알파니까. 영 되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와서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봐봐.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돼 있는데 알파 베타니까 얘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이렇게 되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일 겁니다. 이해 안 되는 사람 있나? 따라왔어 여기까지? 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까지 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해되고 있습니까? 감소 증가 감소 따라왔어? 극소 극대 따라왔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돼? 이해되겠지? 그러면은 요만큼을 분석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x가 알파일 때 극소를 가집니다. 극소, 극소값. 극소값 얼마를 가지게 돼? F 알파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된 거지? 그러면 내가 증감표를 그릴 수 있는 상태에서 얘를 다시 바라봐. X가 이에서 극소값을 가진다고? 아, 여기가 이인가 봐.
음.
맞잖아. 극소, 극소, F 알파인데 그 F 알파가 에프 이란 얘기잖아. 근데 그게 마이너스 오란 얘기잖아. 이해되겠어? 그러면은 에프 이가 마이너스 오라는 힌트 한 개를 얻은 거다, 맞아? 근데 우리는 미지수가 두 개가 있죠. 맞아? 그럼 미지수 한 개에 대한 식 한 개가 더 있어야 되겠다. 그 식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 F prime 이가 영이야. 맞지? 따라왔어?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음.
맞잖아. F prime 이가 영인 거잖아.
네.
에프 이가 오인 거고. 따라왔어? 됐지? 그래서 이제 증감표랑 연결시키는 방법을 알았지. 알겠어? 또 연습할게. 계속 연습하면은 될 거야. 지금 이제 이해는 됐어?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럼 이걸 된 상태, 이제 업그레이드 된 인간이야, 우리는. 그래서 업그레이드 된 인간 상태로 여기 와봐. 육십 페이지 오십육 번 풉니다. 에프엑스가 x는 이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저걸 보자마자 우리는 f prime 이가 영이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바로. 응? 극대가, 극대가 되거나 극소가 되려면 f prime x가 일단 영인 걸 찾을 거잖아. 그게 이잖아. 그러니까 f prime 이는 일단 무조건 영일 거야. 두 번째, f의 이는 오일 거야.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끝난 거죠. 이해되겠어? 근데 처음부터 이걸 달달달 외워버리면 이 과정 자체를 모르고 외워버리는 거란 말이야. 이해되겠어? 그래서 여기 오른쪽 거를 먼저 보여준 겁니다. 이게 기반이 된 상태에서 왼쪽 걸 풀어야 돼.
모르고 외우는 아니.
어? 지금 알라고 보니까 아마 모르고 그냥 외운 사람들 많을 거야. 어? 왜냐면 인강에서 자, 이거 보면 F prime 이는 영이죠? 이렇게 지나갈 거란 말이야. 에프 이는 오죠? 이렇게, 아, 오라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죠? 이렇게 지나갈 거라고. 맞죠? 이해되겠지? 네, 그래서 그 의미가 뭔지를 파악해야 되며, 쉬운 문제들, 여기 밑에 있는 문제들 있지? 다 그냥 저 두 줄 적으면 다 풀려, 사실. 근데 그렇게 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요만큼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거야. 알겠죠?